경찰이 된 로기! 일일 경찰이 된 로기의 첫 번째 미션! 엄마 잃은 꼬마 빠방이를 도와주세요! 아, 심심해. 심심하다. 뭐 재미난 일 없을까? 어? 저건 경찰차! 멋진 선글라스, 늠름한 경찰복! 나도 경찰 되고 싶다.
안 돼! 아, 순찰 가야 하는데 왜 고장이 난 거야?
고장? <laughs> 기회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저씨.
어?
제가 같이 순찰을 돌아드릴게요.
뭐, 네가?
<laughs> 네, 제가 이 동네를 아주 아주 잘 알거든요.
그래? 그럼 로기 너도. 자, 짠! 예.
<laughs> 나도 경찰이다.
됐다! 그럼 출동할까?
지뿡.
엄마 금방 다녀올게. 몽몽이랑 여기 있어.
네, 엄마. 다녀오세요. <laughs> 타요, 타요. 우리 모두 타요, 타요. 몽몽아, 엄마가 여기 쓰랬어. 가지마. 어? 어디가? 여기 쓰랬는데. 같이 가.
어? 빠방이 어디 갔지? 빠방! 빠방아!
<laughs> 로기 경찰 잘 어울리는데? 응?
그래요?
<laughs>
엄마!
뭐야, 로기, 빨리 이리 와봐.
빠방아.
엄마!
어? 아, 꼬마야, 네 이름이 뭐니?
엄마 엄마!
어?
엄마를
꼬맹이가 왜 혼자 다녀?
그래?
잃어버렸어.
조용히 해봐. 그래, 엄마가 어떻게 생기셨니?
그래, 어떻게, 어? 어떻게 생기셨어?
엄마는 예쁘고 하얘.
어? 구나.
그리고 엄마 찾아줘요.
아이고, 아이고, 조용히 해봐. 아, 금방 찾을 거야.
네.
걱정 마.
엄마가 어디 가셨지?
빠방 엄마!
여긴가? 아, 이 차가 맞니? 어? 이 차야?
맞아?
아니요.
아, 그래? 그럼 이 차도 아니라고?
엄마 아니네.
그래? 아, 그럼 이 차는?
빠방마!
아니요, 너무 커요.
아이, 정말.
엄마, 어딨어?
아, 힘들어 죽겠네.
엄마 없다.
아저씨 나오신다.
엄마
빠방아, 자.
네, 내 건요?
맛있다.
와, 놀이터다.
형, 놀아요.
그럴까?
얘들아! 어디가? 엄마 찾으러 가야지! 얘들아!
좀 쉬었다 가요.
놀아줘요, 아저씨.
그래?
<laughs> 내가 이겨야지.
준비, 출발!
출발! 달려 달려!
야!
로기 나가신다! 히히! 슈슈!
그래, 달려라, 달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안 걸렸지롱.
오, 제법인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빠 방아 미안.
재밌다.
<laughs> 이거 봐라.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멈춰 멈춰.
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어.
경찰 아저씨 잡아봐요.
에? 아, 이 녀석.
재밌다. 또 놀아줘요.
아이, 장난꾸러기들. 예. 아저씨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네.
로기 부탁해.
다녀오세요.
어? 저게 뭐지? 아이.
어, 빠방아.
아, 로기 왜 그래?
아저씨, 저기 그게 깜빡 좋은 사이에 빠방이가.
빠방이는? 아, 이런 이거 어떡하지? 빠방아!
빠방아. <laughs> 빠방아.
야, 대체 어디 갔지? 빠방아! 여기 있나? 아, 로기 저리 가보자.
어딨니?
빠방이한테.
혹시 위험한 일이?
아저씨! 로기! 아, 이게 뭐야? 아, 나 어떡해. <laughs> 엄마, 무서워.
안 돼!
축구공 거기서! 축구공 너! 나랑 놀자! <laughs> 거기서! 어?
빠방아!
엄마!
이제까지 어디 있었어? 어? 얼마나 걱정했는데.
<laughs> 빠방이 씩씩해요. 안 울었어요.
그랬어?
빠방아!
어?
아유, 아.
로기가 경찰?
엄마, 경찰 아저씨랑 로기가 놀아줬어.
어머, 경찰 아저씨, 로기 경찰님, 감사합니다.
아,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예. <laughs>
우린 마을의 안전과 평화를 지키는 멋진 경찰이니까요.
로기 잘했어. 자, 그럼 이제 출동해볼까? 출동! <laughs> 우후! <laughs> 따라와! <laughs>
<laughs> 로기 경찰 출동!
출동!
<laughs> 출동!
<laughs> 우후!
<laughs> 야호!
<laughs>
<laughs>